안녕하세요. 현직 의사가 진료실에서 실제로 환자들에게 이건 제발 끊으세요라고 말하는 가공식품들을 공개하겠습니다. 현직 의사가 말하는 절대 먹지 말아야 할 가공식품 탑 다섯 가지. 몸 망치는 지름길입니다. 혹시 지금 냉장고에 있는 그 음식, 당신의 몸을 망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맛있다고 자주 드시나요? 하지만 그 대가는 여러분의 간, 심장, 그리고 뇌가 치르게 됩니다. 본론 일. 가공식품의 공통된 문제. 우리가 흔히 먹는 가공식품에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나친 설탕, 과도한 트랜스지방, 나트륨 폭탄, 인체에 해로운 첨가물과 색소. 이런 물질들은 단기적으로는 입맛을 만족시킬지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만성염증, 내장지방 축적, 심지어 암과 치매의 위험까지 높입니다. 본론 이. 현직 의사가 꼽은 최악의 가공식품 탑 다섯 가지. 오 위. 냉동 치킨 너겟 핫도그. 트랜스지방, 포화지방, 나트륨의 삼중고. 특히 아이들 건강에 치명적. 단백질이라고 믿었죠. 사실은 지방 덩어리입니다. 사 위. 가공치즈 슬라이스 치즈. 진짜 치즈 아님. 기름, 전분, 유화제. 칼슘? 거의 없음. 플라스틱 같은 식감은 이유가 있다. 치즈가 아니라 치즈 비슷한 것. 삼 위. 인스턴트 라면. 국물 한 그릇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 이 배. 튀김 면발 화학 조미료 엠에스지. 해장이라고요? 오히려 간에 더 해롭습니다. 이 위. 가당 요거트 and 요거트 음료. 설탕 폭탄. 한 개에 각설탕 오 내지 칠 개 수준. 유산균보다 당분과 향료. 건강식이라는 착각이 더 무섭습니다. 일 위. 가공육 소시지 햄 베이컨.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 아질산 나트륨 보존제 인공색소. 대장암, 위암, 심장병 위험 증가. 이건 그냥 고기가 아닙니다. 독극물에 가까운 고기입니다. 실생활 적용 팁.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가공식품 대신 자연식품 선택. 정제된 음식 대신 통곡물, 채소, 제철 과일. 육류는 저염무첨가 제품 또는 직접 요리한 수육구이. 가공치즈 대신 자연치즈, 리코타, 모짜렐라. 가공식품 절대 먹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자주 먹는다면 여러분의 몸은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무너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냉장고에 있는 가공식품 한 번쯤 다시 들여다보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가족과 지인에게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현직 의사가 추천하는 진짜 건강식품 탑 다섯 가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